Via Familia. 네, 여러분 미오 프라텔로가 돌아왔습니다. 다 같이 소리!
이거 아니잖아.
이 정도로는 조금 곤란한데 뭐 첫날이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아쉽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저희가 같이 불러볼 곡은 만두, 군만두인데요.
그만.
여러분들이 하실 일이 있습니다. 네, 뭐죠?
뭐죠?
뭐죠? 자, 여러분들 저희가 만두라는 노래의 가사에 맞춰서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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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해주시면 됩니다.
저기 방금 렌즈가 근데 카메라 떨어뜨릴 수도 있으니까 조심히.
아시겠죠? 네.
조심히.
네, 조심히.
네.
그 만두 다음에 또 하나 더 있잖아요. 그게 뭐죠?
아, 맞네. 라스베가스 할 때 여러분 반짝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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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면 됩니다.
아, 맞아요. 반짝반짝. 네.
아, 좋습니다. 자, 기억나시죠? 자, 가보겠습니다. 1, 2, 1, 2, 3, 4.
만두 콜롬비아 있어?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 냠냠 만두.
자, 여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남는 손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Let's go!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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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Here. One more time.
반짝반짝.
같이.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뭐죠? 가자.
네, 박기원이 부릅니다. 이분 무조건 뜹니다. B.O.T.O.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alivon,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Oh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그렇게 불러주시지
나의 형제
나를 닮을 수 없는 곳.
Mio 자, 다 같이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뭐죠?
네, 저희가 오늘 첫 곡을 맞이해서 소감 한마디씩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감.
네, 안녕하세요.